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저번에는 듀오 쇼다운 챌린지 성공하는 모습을 깔끔하게 보여드렸다면은 이번에는 브롤볼 챌린지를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 스테이지에 성공하게 되면은 신규 스프레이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얻어야 되거든. 그리고 지금 맵 구성을 봤을 때 옛날 맵이랑 신규 맵들이랑 약간 섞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브롤볼 전문가를 또 모셔왔습니다.
잠시 후.
자, 이렇게 여러분이 자주 봤던 전문가들을 또 섭외를 해놨고요. 프로필도 뭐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최대 트로피부터 brawler 35랭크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버터플라이님 같은 경우에도 최대 트로피도 간지나게 5, 5개로 <laughs> 맞춰놨고요. brawler 상태도 35랭크가 많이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전문가들과 함께 오늘의 모드 브롤볼 곧바로 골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일단은 상대의 조합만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기는 한데 우리 팀 조합이 훨씬 좋다. <laughs> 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오, 잠깐만, 이거 라인 밀렸는데 이거? 어허, 요 녀석 응, 안돼. 이거 바로 공 패스하고 원기 드리블하면 꼭, 아, 공 못 가져갔죠? <laughs> 아, 원기 실수 봤죠? 아, 역시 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부러 약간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laughs> 자, 일단은 천천히 보여주나? 아, 만회하면서 궁슛으로 예리한 슈팅 좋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골 넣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이거 포코가 좀 저돌적으로 다가오는데 이러면은 약간 좀 무섭단 말이지. 이거? 그렇죠. 잘 때리는데 잠깐만. 이것도? 잠깐만, 이거 끌어가지고 그냥 잡아버릴게요. 그렇지. 드리블 보여주나 이거? 아, 못 넣었거든요. 이것도 보여주나? 못 넣었거든요. <laughs> 넣었다. <laughs> 자, 두 번째 스테이지 진입을 했고요. 아무래도 저희 팀에서 사용하는 조합들이 지금 월별 파이널에서도 굉장히 핫하게 사용되는 애들로 구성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참고해서 사용하신다면은 이길 확률이 좀 많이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패스 주면서 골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는? 잠깐만. 이거? 아우, 야, 진짜 저거를. <laughs> 아, 이거 아주 즐기구만. 이거 원개 마무리 하나? <laughs> 오케이, 나이스. 공슛 좋았다. 야, 일단은 상대가 약간 좀 땡땡하다 보니까 당하지 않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이거 일단은 그래, 끌어가지고, 와, 아, 잠깐만, 예측해서 쏜 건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피해버리네. 응, 밀치고 잘 가시고요. 이거 그냥 우측으로 패스 딱 주면은 골 바로 나올 것 같죠, 이거? 오, 굴러가지고 이거를 또 막아.
야, 이거 아주 헌신적이야, 헌신적. 응, 잘 가시고요. 지금 뭐 진 같은 경우에는 1스퍼를 통해서 체력 회복을 계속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이 능력만큼은 엄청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끌어가지고 잡아버리죠, 이거는. 그렇지, 천천히. 급하게 굴릴 필요가 전혀 없다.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계속 붙어서 힐을 주니까 거의 뭐 죽지 않는 좀비 수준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스테이지 들어왔습니다. 지금 상대 조합을 봤을 때 좀 엉망이다, 뭐 그렇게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칼까지는 괜찮아. 칼까지는 괜찮은데 저 그롬이랑 포코가 좀 NG이지 않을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실력적인 부분이 부족할 수는 있어도 조합만 잘 가져간다면은 충분히 커버가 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요 녀석 이거 어허, 어쩌려고. 이거 이쪽에다 던져놓고 그냥 데미지 넣죠. 그렇지, 때리고 좋아요. 때리고 나 좀 잘 맞추는 듯. 자, 이거 일단 패스 이쪽에다. 내 분신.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때리고 때리고 몸으로 가나 이거? 아, 살짝 까비. 기다리고 또 때려주고, 이번에는 겹쳐가지고 데미지 많이 넣어볼게요. 그렇지. 응, 못 가져가. 기다리고, 이거 겹쳐서 때리면 데미지 엄청나게 세다고. 이거 그냥 이쪽에다 슛하면 바로 골 나오죠. 아, 일단은 첫 번째 걸 화려하게 장식을 했고, 확실히 상대 조합이 약간 좀, 잠깐만. 야, <laughs> 아니 저거를 어떻게 피해. 야, 이거 들어오자마자 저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고? 응, 안 되고 절대 안 돼요. 응, 못 들어가. 응, 잘 가시고요. 좋습니다. 공 이따 가져갈게요. 원기가 드리블 한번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 바로 궁슛 이거 잡아주고. 아, 이런 거 바로 기본이거든. 자, 좋습니다. 네 번째 스테이지 진입을 했고요. 상대 조합, 오, 나쁘지 않게 가져왔는데? 야, 이거 약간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은 천천히. 이거는 약간 도와줘야지. 때려주고 정통 때려주면은 굉장히 아프다고 이거. 일단은 천천히. 그렇지. 양각 잡아주고. 리코도 나를 때릴 수 없는 각이란 말이죠. <laughs> 안돼. 살고 싶어. 응, 앞문 열렸어. 좋습니다. 아, 이거를 또 살아남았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그렇지. 피해복 도와주고, 이게 바로 진의 역할이지. 구급차. 천천히, 천천히. 궁극기 쫓아면은 이번에 잘라가지고 진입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오오오, 보여주나? 그렇지. 일단은 아우, 저게 안 죽어. 야, 이거 패스 주면 그냥 들어가겠다. 이거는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예리한 슈팅. 야, 일단은 첫 번째 골 가져왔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궁극기 이제 충전되거든요. 끌어가지고 그냥 바로 잡아버리면 되지. 그리고 뭐 어쩔 건데. 그렇지, 그렇지. 아, 느려지는 거. 야, <laughs> 이거.
아니, 이거 느려지는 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자, 일단은 우리 팀 넣나? 넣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내가 없는데 보여주나? 아, 일단은 후퇴 좋구요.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가자고. 자, 일단은 천천히. 뭐야 이거 점핑 트랩. 느려지는 거. 진짜. 와, 느려지는 거 이거 완전 변수라니까. 일단 피 좀 관리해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이쪽으로 빼고 공 이쪽으로 또 빼고, 그러면서 얘 한 대 톡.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그랩 바로 끌어가지고 문 바로 열어주고, 상대방 게일이거든요. 이거 약간 조심해야 돼. 밀어낼 거란 말이야. 아, 이거 내가 그랩만 있었어도. 게일 우주수비 들어가나 이거? 야, 이 녀석들 안 나오는 것 봐. 어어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그렇지. 이건 한번 들어갈 만하다. 그렇지. 바로 이거 패스 주고. 아, 기다려. 내가 그랩으로 문 열어줄게. 이런 느낌이지. 아우, 질긴 상대였어. 자, 이번 스테이지만 이기면은 10승에 성공을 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아, 불순물이네. 이거 불순물 아주 짜증나거든. 저 일단 끝낼 때까지 현상 유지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일단 정통 최대한 때려주면서, 어어어, 점프 뛴다. 야, 잠깐만. 아, 죽었거든. 야, 잠깐만. 이거 한번 위기가 좀 찾아온 것 같거든요. 어허, 어허, 너무 무섭고. 자, 일단은 제가 그랩 장전 됐으니까 그랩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아, 이거 스키크 너무 짜증나게 하는데? 그럴 때는 뭐 짤짤이 공격으로 내가 최대한 좀 우위를 가져가면 되거든? 그렇지. 일단 우리 팀 싸워주고 있어요, 최대한. 어? 들어가나? 보여주나? 아, 너무 아깝고. 그렇지. 일단은 빠지고. 슥슥슥 천천히 정통. 그렇지. 아, 스나이퍼 모드 짜증나긴 하네요, 이거. 일로와. 일로와. 그래, 끌어가지고 그냥 바로 잡아버려, 그냥. 어? 이거 일단은 때려주고. 우측에 서지가 숨어있거든요. 이거 왼쪽으로 패스 가져가자. 굳이 무리해서 막 우리가 오른쪽으로 갈 필요 전혀 없거든. 살려주고 싶은데, 응, 미안하고. <laughs> 야, 이거 상대방 마지막 스테이지라고 나쁘지 않게 하는데, 이거? 기다려. 분신 소환하는 거 아니지, 이거? 아, 이거 또 붙어버렸다. 아니, 정통 때려줬거든? 정통 때려주긴 했는데 상대 반항이 좀 많은 편이네요, 이거. 쉽지 않아. 기다리고. 와, 느려지는 거 붙었다. 안 돼. 아, 이거 끌어가지고. 아, 이거 패스 받으면 안 되는데? 일단은 잡았어. 일단은 잡았어. 오호, 이거 요 녀석들. 야, 이거 마지막이라 좀 쉽지 않은데. 야, 그냥 곱게 좀 져주면 안 되냐, 이거? 기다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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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위험했어. <laughs> 야, 이거 진짜. 오호. 아, 이거 일단 맵이 좀 오픈이 돼야 좀 할만할 것 같은데. 기다리고. 천천히. 자, 일단은 여기서 기다려줘, 기다려줘. 피 좀 채우고 애들이 올 때까지 약간 좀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이거 또 때려주고, 때려주고.
응, 안 돼. 자, 일단 맵이 오픈될 때까지 결국 이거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맵 오픈되면은 그래도 상대보다는 우리 팀이 좀 더 괜찮을 거예요. 그래, 끌어가지고 때려주고 나이스. 좋아요. 기다려. 천천히. 그렇지. 15초, 14초. 이거 버티자. 버티는 게 맞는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 지금 서지도 스나이퍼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상태로만 맵이 오픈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유리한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다. 하지만은 타라 궁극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기다리고. 그렇지. 천천히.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안 맞아주면 되거든. 그렇지. 아, 좋아요. 상대 체력 회복도 못하고 있고. 이거 한번 들어갈 만하지 않나? 와! 이 녀석 봐라. <laughs> 야야, 잠깐만. 그렇지. 아, 내가 일부러 공을 안 잡았다고. 와, 근데 이번에 10승 마지막 판이어서 그런지 상대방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하더라고. 그래서 약간 좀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우리 팀의 팀원들이 또 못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깔끔하게 이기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브롤볼 챌린지에서 신규 스프레이 얻는 것까지 깔끔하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도 이런 챌린지가 열린다면은 이런 고수분들을 초빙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